아. <laughs>
누구야? 한 번에 먹은 사람 누구야? 나는 하나밖에 못 먹었어.
나는 한 개도 못 먹었어.
뭉텅이 먹은 사람. 나와.
오, 나 그래서 나 독일
사실 전데.
이거 나름 오르면은 코드 하나 값인데. 이거 알리사 스태프.
다들 소비창 인증해. <laughs>
무미라 소비자가 아 30밖에 안 남았어.
아, 아, 상풍풍. 아, 이거, 아, 다 인증하려니까 갑자기, 인증하려니까, 나였어. <laughs> 다들 도핑 준비하세요. 10초 남았습니다.
5초 동안 못 부리겠는데? 안 돼, 이러면!
다들 도핑하세요.
와, 도핑 7개. 20개. 왜 이렇게 키감이 뻑뻑하지?
아, 맞네. 펫 다시 껴야 되네.
아, 맞아.
펫, 어, 들어오면 펫 다시 껴야 돼. 그래, 지금. 어쩐지 공속이 개느리더라. 아니, 이거 왜 바뀜?
그니까. 아니, 셀프 형님, 알집을 빨리 까셔야죠. 그거. 징그러운 원킬펫. 다들 자석펫 하나씩 장만하시죠.
보자. 공속 도핑 됐고. 아! MVP 파워 그거 안 들고 왔다. 아이, 몰라.
힘을 내요 슈퍼파워 버프.
그거 안 들고 왔어.
어. 왼쪽 위, 왼쪽 위.
오른쪽 밑에 있어요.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쓸컴뱃을 왜 썼지, 내가? 쓸컴뱃이 없어도 되는구나.
나 뭐 실수한 거 없겠지? <laughs> 무섭다. 다이스? 로디드 다이스 말씀하시는 건가?
Loaded Dice. Loaded Dice 끼면 좋죠, 그거는.
네. 로디드 다이스는 이제
아, 근데 칸 남으면 끼면 좋죠. 럭키 다이스 고정시키는 거 있어, 눈.
아, 고정시키는 거. 수로한테 그거를 준다고? 이거는 실화냐?
럭키 다이스가 뭔지 몰라, 누나?
그럴 수 있지.
그 해적 직업군에 있는 건데 해적 직업군 한 번도 안 껴봤어? 다 그래, 알았어.
그러니까 주사위 돌려서 나오는 눈금에 따라 랜덤으로 버프가 걸리는 버프 스킬인데 이게 눈금마다 버프가 다르니까 상황마다 도움되는 그게 달라서. 근데 로디드 다이스는 그거를 고정시킬 수 있으니까.
누나 유니온 찍어 빨리. 아, 누나 유니온 많이 찍었잖아.
아니, 어떤 스킬, 그러니까 어떤 스킬인지는 알아야지. 이름은 몰라도. 그게 한 직업만 있는 스킬도 아니라 공용 스킬이다 보니까 어, 럭키 다이스.
근데 딴 건 다 그렇다 치더라도 럭키 다이스는 진짜 스킬 생긴 것부터 주사위라서
뭐 나중에 부캐로 해적하시면 그때 알게 되면 되지 뭐.
아니, 유니온 많으시잖아.
기억하고 싶어.
다들 버프 한 번씩 다시 쓰세요. 버프 쓰세요.
분명히 잠수 아닌가? 전분.
딜 안 나오는 사람은 대포 쏘세요. 100억 못 넣는 사람 대포 쓰세요, 대포.
누나 레조넌스 요. 레조넌스 스택 쌓으세요. 아, 레조넌스 2stack 유지하세요.
아, 무민이 없으니까 이거 극딜 계약한데, 이거?
바인드 국강님 쓰시지 않나? 아, 아니 다이크 썼는데 안 씹혔어.
어, 누가 죽었어? 무민이 죽었다.
아,
무슨 일이지, 이거?
잠수라서 죽은 거 아니야?
아니, 펫 물약 등록만 해놔도 안 죽는데, 여기는?
그러게.
어, 무슨 일이지? 진짜, 진짜 무슨 일이지?
7분, 7분 때는 그렇게 못 나왔네. 아니, 원래.
아, 근데 여기 보스 스킬은 저기 뱀의 쉘터로 못 막나요? 무민이 또 죽었네.
음, 맞아요. 120초 주기 아닌가? 100초 주기인가? 맞아. <laughs> 저도 그래요. <laughs>
정신이 없으니까 보일 수 없.
일단 뭐라도 맞출 수 있다는 게 좋은 거네. 야, 부럽다. 아크랑 히어로는 극딜 주기 4분이라고.
미하일보다 낫잖아.
근데 이거 롯데 형님한테 맞추면 되는 거 아닌가? 그냥 극딜 주기로. 어차피 딜 대부분 롯데 형이 넣을 거 아니야? <laughs>
아, resonance 유지 안 하고 있어. 왼쪽에 대포 있어요.
하나 맞춰서 써야겠다. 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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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우. 오.
Bind. Let's go.
네, 저희 샤프 없어요 오늘. 네, bind가 이게 저항 시간 때문인가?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Bind 안 들어갔어?
들어간 거야? 4분 55초 했었어?
안 썼어요? CPU인가? 들어갔네.
난 이제 극딜 끝났는데. <laughs>
나도 끝났어.
아, 쓸샵 말고 찐 샤프 아이즈 말하는 겁니다, 루키님.
당연히 없죠. <laughs> 궁수가 없는데 오늘. 오늘 없어졌어. 아, 딜 진짜 안 나온다 오늘.
와우. 뭐지? 대포 나왔어요, 위에.
근데 무민아 힐 쓰고 있는 거 맞지?
나 계속 포션 빨고 있는데.
무민아 힐 쓰고 있는 거 맞아? 아, 맞네. 없네. 얘 뭐 하고 있냐? 어, 쓴다, 쓴다. 저 디버프가 보여야 되는데 머리 위에 계속 안 보였어.
애매하게 안 맞겠네.
저거 대포 좀 누가 쏴봐. <laughs> 딜 약한 사람 대포 좀 쏴봐. 이거 저거 딜 센 사람 있으면은 손해고 저거. 대포 방금 풍금형 있었잖아. 저거 풍금형 있으면은 딜로 쓴다 저거.
아이고, 잘 끊겼다. 다음 bind 언제죠?
아니 여기 바로 바로 앞에 있는 대포는 쏴야 될 거 아니야.
20초.
저 멀리까지는 아니고. 아, 노블 안 썼다니요.
아, 그냥 쿨 돌자마자 쓰고 20초에 한 번 더 쓰고 그랬나? 애매할 것 같아서 안 썼는데.
아, 스턴이 왜 걸려?
루키님, 채팅 칠 시간에 때리십시오. 그리고 첫 극 뛸 때 무민이 프레이도 없었고 최종됨도 없었고, 그러니까 뭐 이게 보조 직업이 진짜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많이 다르나 봐요.
근데
3712. 설마. 아, 그거 아니잖아요.
4조. 4조.
자, 아이고. 다들 숙제 검사 받으세요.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다들 숙제 검사 받으세요.
어, 생각해보니까 나 라이브 킨 상태로 서로 치고 있었네. 그래서 렉 걸렸나?
쟤는 수로를 다 끝나고 오네.
그러게, 수로 다 끝나고 오네. 수로 할 동안 할 말 개 많았는데.
생각 있냐?
응?
생각 있어? 너 인벤으로
인벤 가자, 앙카야.
아, 진짜.
인벤 돌려줘.
어?
<laughs> 카이
네, 어디 갔다가 와가지고
인벤 와봐.
첫 극딜 때 프레이도 못 받고. 아. <laughs> 너 힐은 꼬박꼬박 썼어? 안 쓰는 거 같던데?
너 초반에 힐 안, 초반에 힐 안 썼지 너?
어? 너 안 쓰는 거 같던데 힐? 꼬박꼬박. 어?
잠수 아닐 때도 약간 안 쓴 것 같아.
아니, 잠수 아닐 때 말이야. 어? 아니야, 아니야.